오늘은 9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말씀은 욥기 22장 28절입니다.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이것을 킹 제임스 흠정역으로 또한 네가 어떤 일을 결정하면 그 일이 너를 위해서 굳게 세워질 것이요 빛이 네 길들에 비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이 어떤 도전을 마주하든지 상관없습니다. 그 도전들은 당신의 밥입니다. 당신은 피해자가 아닌 승리자입니다. 당신은 소망이 없는 상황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능력은 당신의 입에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당신이 어떤 것을 선포하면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성한 권세입니다. 이는 당신의 말이 변화를 위한 도구이며 당신이 원하는 실재를 창조하는 도구라는 뜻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더라도 계속해서 당신이 원하는 그 축복과 변화를 선포하십시오. 당신이 믿음으로 말하는 순간 영적인 영역에서 그것이 형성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말은 삶의 조건과 환경을 만드는 원재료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아멘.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랬잖아요. 이게 결정하다가 히브리어로 가자르라는 단어인데 선언하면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어떤 것을 선포하면, 선언하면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요? 우리 말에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또 모양대로 창조되었죠. 하나님처럼 기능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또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믿을 때 창조된 것이 아니라 믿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을 때에 그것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할 때에 그것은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은 그 입자와 파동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입자를 쪼개고 쪼개고 더 쪼개면은 이것이 정보로 되어 있다라고 과학자들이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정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창조되었고 또 그리스도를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말씀이잖아요. 말씀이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우리의 그 권세 있는 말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이 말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말이 씨다. 그래서 말이 씨라는 건 뭐예요? 떨어지면 그것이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 입에 있는 말, 그것이 원재료입니다. 여러분, 어떤 씨를 뿌리시겠어요? 내가 뿌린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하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아멘. 이것이 구원의 원리예요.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두 가지가 필요했어요. 하나는 마음으로 믿는 것이고 그 마음으로 믿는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입으로 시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주로 시인해서 구원을 얻게 되었죠. 마음으로 믿고 그 믿는 것을 우리가 입으로 말할 때에, 시인할 때에 우리 삶에 구원이 오게 됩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자신을 열국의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정말 그 자식이 있을 때 열국의 아버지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정말 자식이 없는데 나이는 많고 99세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나타나셔서 아브람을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라고 이름을 바꿔주셨거든요. 아니 자식이 없는데 너는 열국의 아버지야, 열국의 아버지야. 부인도 자기를 그렇게 부르고 사람들도 자기를 그렇게 불렀겠죠. 얼마나 민망했겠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방식입니다. 되어지고 난 다음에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기 전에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말한 것을 실제로 만듭니다. 상황이 바뀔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변화를 선포하십시오. 축복을 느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느껴져서 받았다 이것이 아니라 나는 축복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이 말하는 바입니다. 왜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느껴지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나는 축복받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Has blessed. 이미 축복을 주셨다. 예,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주셨다면 우리는 나는 축복받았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 평안, 발전을 계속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몸에 말하십시오. 당신의 재정에, 통장에게 말하십시오. 당신의 상황에 말하십시오. 당신이 말씀을 더 많이 고백할수록 당신의 삶에 천국의 실제를 더 많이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왕국의 실제는 음성으로 활성화됩니다. 당신의 구원도 말로 활성화되었습니다. 네, 여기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이 나와 있네요. 네, 아멘. 정말 그 아브라함이 대단하죠. 로마서 4장 17절에 아브라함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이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네, 아브라함이 믿었습니다. 그가 믿은 바, 예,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그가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바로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멘. 예, 모든 것이 그 음성 코드에 반응하게 되어 있다. 음성으로 활성화된다. 예, 이것이 너무 중요한 원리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마가복음 11장 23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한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했을 때 이 던져지라 하며 이게 이제 그 헬라어로 에포예요. 에포. 명령한다는 거예요. 너는 바다에 빠져, 바다에 던져져 라고 우리가 명령하면 그 말한 그대로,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말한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문제에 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게 명령합니다. 아멘. 당신이 말씀을 따라 말할 때마다 보이지 않는 것에 신성한 실체를 부여합니다. 그러므로 말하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당신의 운명을 계속 예언하십시오.
믿음으로 가득 찬 말을 계속하십시오. 당신의 변화가 왔다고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삶이 위로 앞으로 가고 있다고 고백하십시오. 당신은 탁월하고 영광으로 가득합니다. 아멘. 여러분, 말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네, 말해야 합니다. 묵상이 뭐예요? 예, 묵상해야지 우리의 모든 것이 평탄하고 형통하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묵상은 말로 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읊조리는 것, 예, 그리고 중얼거리는 것, 그리고 깨달아졌을 때 정말 사자처럼 포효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묵상인 것입니다. 말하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아멘. 예를 들어서 당신이 빚을 지거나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당신이 풍요로움 가운데 있음을 선포하고 고백을 유지하십시오. 와, 아니 어떻게 내가 어려운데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풍요로움 가운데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우리가 이거 너무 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왜요? 영적 세계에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육의 눈으로 보면 어렵잖아요. 그런데 영적 세계에 이미 이루어진 것을 내가 말할 때에 그게 현실 세계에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부요한 자가 되기 위해서 나는 부요하다라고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세계에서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에서 이미 이루어진 일을 나는 이런 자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아, 내가 정말 부요한 자구나. 그 부요한 자의 의식을 갖게 될 때 그것이 실제 우리 삶 가운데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의 번영에 대해 말씀이 말하는 바에 집중하십시오. 오래지 않아 당신은 끝없는 자원의 흐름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성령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고 그것들을 선포합니다. 아멘. 여기서 집중하라 이랬잖아요. 말씀이 말하는 바에 집중하라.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말하는 바에 집중해야 합니다. 말씀에 집중해요. 그럼 집중하면 어떻게 돼요? 연결됩니다. 연결되면 활성화됩니다. 내가 어떤 것에 연결될 것인지 연결된 것이 활성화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계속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고 어려움을 보고 그것을 집중하면 그것과 연결되게 됐고 그것과 관련된 것들이 오히려 더 삶에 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보는 것으로 살 것인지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으로 산다 했을 때 이 믿음이 바로 말씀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말하는 바에 집중해야 합니다. 아멘. 어떤 것에 집중할까? 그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고 그 선택한 것의 열매를 우리는 먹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서 13절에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 이것을 말한다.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은혜로 받은 것들, 은혜로 받은 것들에 대해서 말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로 받은 것들을 우리가 말할 때에 우리의 삶에 정말 그 샬롬, 그것이 풀어지게 됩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멘. 제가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돌이 있어요. 돌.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돌이 넘어지는 걸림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돌이 디딤돌이 돼요. 그래서 다음 단계로 가게 됩니다. 이 돌은 똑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넘어지게 하는 돌, 어떤 사람에게는 다음 단계로 가게 하는 돌. 문제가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 문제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관건은 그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단계로 위로 앞으로 전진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실패하지 않으시면 나도 실패할 수 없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면 나도 포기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낙심하지 않으시면 나도 낙심하지 않는다. 라고 우리는 결정해야 하고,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네 길에 빛이 비칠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잡고 원하는 것을 선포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원하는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축복받고 열매 맺고 호의를 입고 풍성함과 건강과 신성한 지혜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값없이 주신 모든 것을 알고 말하고 내 삶에서 실제하고 세워지는 것을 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